안녕하세요, 공돌이 YongDal입니다. 오늘은 제 학창시절에 대해 얘기를 할 겁니다. 어떻게 하위권에서 전교 1등을 할 수 있었는지, 그 비법은 무엇인지, 또 저는 어떻게 학창시절을 보냈는지에 대해 얘기를 할 겁니다. 사실 이 영상을 찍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보다 공부 잘하는 사람 엄청 많고 내가 뭐 고등학교 때 공부 좀 잘했던 걸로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그치만 생각을 좀 바꿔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 학생들이 생각의 전환이 돼서 좀 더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제가 일단 하위권일 때부터 얘기를 할게요. 하위권이었을 때, 공부를 못했을 때는 일단 무슨 생각을 했냐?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이게 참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하위권 학생들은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이해를 못해요. 와, 저 새끼는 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고요. 상위권 학생은 또 반대로 쟤는 어떻게 저렇게 잠만 자지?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겪어서 아는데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요, 뭐 미래에 내가 뭐가 되고 싶은지, 이대로 살면 내가 어떻게 될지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아예 안 했고 그냥 노는 게 즐겁고 공부는 싫고 수업은 재미가 없고 그래서 공부를 안 했습니다. 중학교 1학년 때 네, 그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굉장히 우연한 계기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제 짝이 전교 3등하는 친구였어요. 우리 반에선 당연히 1등이었고요. 그 친구가 되게 수업을 열심히 듣는 거예요. 공부도 되게 잘하고. 보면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쟤는 잠도 없나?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지? 그래서 가끔씩 필 받을 때 있잖아요. 저도 필 받아가지고 그날 집에 가서 공부를 무려 1시간이나 했습니다. 1시간. 그 당시 저에게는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한 거였어요. 시험 기간도 아닌데. 그래서 제가 이제 자랑을 했죠. 왜냐면 그때 전 슈퍼 핵 인싸였기 때문에 막 친구들한테 자랑을 했어요. 야, 나 공부 1시간 했다. 막 공부 1시간이나 했다. 막 칭찬받고 싶어서 막 야, 네가 공부 1시간이나 했어? 이 소리 듣고 싶어서 자랑하고 다녔어요. 공부 1시간 했다고. 근데 딱 그 전교 3등 하는 그 친구가 갑자기 앉더니 나는 어제 3시간 반 했는데 이러더라고요. 와, 어떻게 인간이 3시간 반이나 공부를 할까. 참 그때는 충격이었어요. 문화 충격. 문화까지는 아닌데 학교 충격. 뭐 그런 식으로 어쨌든 얘랑 좀 친해지면서 저도 공부를 좀 하게 됐어요. 확실히 주변 환경, 주변 친구가 저는 그때 되게 중요하다는 걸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이제 공부를 이제 처음 시작할 때 가장 힘들었던 거는 영어 시간에는 막 보어, 주어, 목적어 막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보어가 뭔지도 모르겠고 목적어가 뭔지도 모르겠으니까 수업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국어에서는 뭐 서정시, 운율 다 몰라. 하나도 모르겠어. 왜냐면 공부를 그동안 안 했기 때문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막 선생님한테 계속 물어봤어요. 선생님, 주어가 뭐예요? 선생님, 운율이 뭐예요? 막 이런 식으로요. 왜 애들이 막 웃어요. <laughs> 그것도 모르냐? 약간 이런 비웃는 웃음 있죠. 처음엔 좀 웃다가 나중엔 계속 질문하니까 애들이 좀 짜증내 하더라고요. 아이씨, 왜냐면 제가 생각해도 그때 수업 진행에 있어서 좀 방해가 될 정도로 질문을 많이 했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중학교 때는 그렇게 좀 영어 단어부터 시작해서 좀 기초적인 거를 공부를 많이 하려고 했어요. 그러다 이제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죠. 고등학교에 들어가서는 막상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아, 나 수학 선행 하나도 안 했는데 주변 보니까 막 수학을 아예 다 했다는 친구도 있고 기와 벡터까지 했다는 친구도 있고, 와 솔직히 좀 많이 무섭잖아요. 고등학교 수학 아예 공부도 안 했는데. 그리고 잠도 한 6시간 7시간씩 잤는데 막 제가 기숙사에 들어갔거든요. 3시간 4시간 자고 공부하는 애도 있는 거예요. 와, 쟤네를 어떻게 이기냐. 와, 진짜 괴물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나 진짜 반에서 5등 안에만 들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제가 바뀌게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있어요. 뭐 어떻게 보면 전교 1등이 됐던 가장 핵심적인 거라고 할 수 있는데, 네, 궁금하죠? 바로 뭐냐면 내 스스로 한계 짓지 말자였어요. 어떤 뜻이냐면 한계, 우리가 보통 한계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든 것일 뿐이다, 이런 말이었는데요. 뭐야, 그냥 뭐 누구든지 할 수 있는 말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한텐 그게 굉장히 크게 와닿았어요. 사실 저도 살면서 한계를 되게 많이 짓고 있더라고요. 아침 7시에 아, 못 일어나, 그거 어떻게 일어나. 이것도 제 스스로 만든 한계고, 아, 공부 하루에 10시간을 어떻게 하냐, 4시간만 해도 힘든데, 이것도 제 한계였던 거예요. 그동안 굉장히 많은 것에 자신감 없이 한계를 지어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한계를 지어버리면 벽이 세워져서 도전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한계는 그냥 내가 허상일 뿐이구나, 이거를 그때 깨달아서 반에서 5등만 했으면 좋겠다는 그 목표가 전교 1등으로 바뀐 거예요. 아, 내가 전교 1등을 왜 못해? 물론 비록 지금 친구들 나 많이 비웃고 나 공부 못하는 거 알지만 내가 전교 1등을 왜 못해? 솔직히 못할 것 같죠? <laughs> 솔직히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 내 스스로 한계 짓지 말자고 이제 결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때도 계속 내가 전교 1등 했을 때를 상상하게 되고 내가 전교 1등을 정말 목표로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예를 들어 수학, 솔직히 문제 안 풀리면 포기했거든요. 그냥 넘어갔어요. 이거는 내 머리로 풀 수 없다. 넘어갔는데 그 후에는 이제 풀릴 때까지 계속 풀었어요. 이 답을 내가 맞출 때까지 계속 풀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생각을 계속 하면서 살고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저 춤 진짜 못 추거든요. 근데 내가 춤 학원에 다니고 춤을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면은 나 춤 진짜 잘 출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진짜 해요. 나는 저거 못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이제 안 하게 된 거죠. 그게 이제 굉장히 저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막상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 뭐 별것도 아닌 제가 여러분께 막 이런 말 하는 게 좀 많이 부끄럽네요. 그냥 그러려니 생각해주세요. 네. 어쨌든 공부를 더 치밀하게 하게 되었고요. 공부법 이거 진짜 와 힘들어요. 왜냐면은 노력한 만큼 제가 성적이 안 났었거든요. 중학교 때 특히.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가 공부법에 문제가 있나? 아니면 그냥 내 머리가 안 좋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저도 굉장히 많은 공부법을 시도를 해봤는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일 좋았던 건 그냥 수업을 열심히 듣는 거였어요. 아, 이거 너무 EBS 같아지는데?
저 EBS 아니니까 대충 말할게요. 그냥 진짜 수업을 저는 선생님이 말하는 거를 종이에다 다 적고 그거를 항상 복습을 했어요. <laughs> 아 진짜 EBS 같네 이러니까. EBS는 그만하고 제 다시 학교 얘기로 좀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이러려고 찍은 게 아닌데 너무 계속 가면 가면 갈수록 진지해져. 얼만큼 제가 공부를 했냐면 그냥 경희대 어떤 행사에 가서 싸이가 콘서트 하고 있을 때 공부하고 싶어서 나왔고요. 체육대회나 뭐 수련회 가서도 공부했어요. 아 솔직히 이거는 본받지 마세요. 제가 그때 다른 학생이었으면 완전 극혐이었을 것 같아요. 수학여행 막 놀려고 왔는데 옆에서 공부해봐요. 얼마나 짜증나요. 저는 그 행동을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친구분들. 미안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제 생일 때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는 무조건 독서실 또는 도서관에 갔어요. 약간 저의 독함을 인증하고 싶어서, 제 스스로 인증하고 싶어서 갔었는데 이것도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이것도 제가 보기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학교에서 좀 기억에 남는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이제 중국어 공부인데요. 제가 다녔던 학교가 이제 태성고등학교라고 중국어 특성화 고등학교예요. 저는 이제 중국어 특성화 고등학교에 와서 중국어를 공부를 못한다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왜냐하면 굉장히 행사가 많았어요. 정말 중국에 있는 고등학교 학생들이랑 와서 막 교류하는 프로그램도 있었고 중국어 선생님들이랑 같이 막 놀면서 회화할 수도 있는데 그 기회를 버리는 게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중국어 공부를 좀 했어요. 이제 시험 끝나고 한 1, 2주 정도는 중국어 공부를 했어요. 일단 굉장히 좋았던 건 중국어 원어민 선생님들이랑 굉장히 친해졌어요. 실제로 이제 저희 기숙사 1층에 이제 중국인 선생님이 사셨는데 막 모르는 거 물어보기도 하고 같이 편의점 가서 막 컵라면 먹기도 하고 그리고 막 뒷산도 같이 오르기도 했어요. 그냥 재밌었어요. 덕분에 저는 이제 1학년 때 HSK 4급을 땄고요. 그리고 2학년 때는 또 틈틈이 공부를 해서 HSK 5급을 땄습니다. 뭐 6급도 따고 싶었는데 사실 이제 고3이 되니까 <laughs> 절대 못해요. 고3은 중국어 공부 절대 못합니다. 당장 수능이 코앞인데 중국어 공부하는 미친놈이 어딨어요. 그래서 이제 그 후로 이제 중국어 공부를 못했죠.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제 고등학교 추억으로 좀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랑 같이 놀고 했던 게. 뭐 이렇게 영상을 끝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끝나면 너무 EBS 막 공부의 왕도 이런 것 같이 될 것 같아서 제 과거 사진들 몇 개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일단은 이게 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사진입니다. 굉장히 많이 다르죠. 저 때는 제가 잘생긴 줄 알았어요. 정말 착각이죠. 많은 남자들이 나는 대한민국의 평균 이상이다 생각해요. 저는 저 때 저걸 보면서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때가 이제 고3 때 사진인데 고3 때는 좀 미용실을 바꿔서 그런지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물론 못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괜찮아지긴 했어요. 그쵸? 이거는 이제 또 제 증명사진. 증명사진 뭐 포토샵이 좀 된 것도 있겠지만 고3 때 또 되게 젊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또 제 졸업사진인데요. 저렇게 생긴 애가 이제 공부 좀 잘하는 애다 이런 식으로 소문이 나 있었죠. 그리고 여러분이 또 제 생기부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생기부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 생기부의 좀 특징 중 하나라고 하면 이제 교내 상장. 교내 상장이 3페이지 됐나? 모든 상장은 내가 받자 이런 마인드로 살았기 때문에 네, 뭐 그렇습니다. 봉사 시간도 한 200시간 되고요. 그리고 성적은 예전에 한번 공개한 적은 있었는데 1, 2, 3학년 각각 이렇습니다.
근데 끝으로 공부를 조금 못했다가 좀 잘해진 학생으로서 저는 공부 못했을 때 그 학생들의 심정을 되게 잘 알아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실제로 뭐 교육봉사도 100시간 넘게 해봤고 뭐 드림클래스도 해봤고 과외도 많이 해봤지만 그거는 이제 몇몇 학생들에게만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좀 더 많은 학생들에게 그런 의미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디스코드 상담, 공돌이 용달과 공부 상담 이런 컨텐츠도 한번 기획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영상이 좀 길고 지루했을까봐 많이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봐주신 분이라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부디 많은 고등학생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좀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끝!